사람은 왜 사느냐? 이상을 이루기 위하여 산다. 보라, 풀은 꽃을 피우고 나무는 열매를 맺는다. 나도 이상의 꽃을 피우고 열매 맺기를 다짐하였다. 우리 청년 시대에는 부모의 사랑보다 형제의 사랑보다 처자의 사랑보다 더 한층 강의한 사랑이 있는 것을 깨달았다. 나라와 겨레에 바치는 뜨거운 사랑이다. 나의 우로와 나의 강산과 나의 부모를 버리고도 그 강의한 사랑을 따르기로 결심하여 이 길을 택하였다. 이 글은 윤봉길 의사가 이십 대 초반에 쓴 편지 내용입니다. 윤봉길 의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나라는 독립된 나라이고, 윤봉길 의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삶은 독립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잠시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독립을 이룬 것이 올해로 팔십 주년이 되는데요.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쳤던 분들이 오늘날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신다면 뭐라고 말씀하실까? 만약 살아계셨다면 지금 우리를 위해 또 우리나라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을까? 여러분, 이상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요, 보탤 것도 없고 뺄 것도 없는 가장 완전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만약 윤봉길 의사가 지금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신다면 독립으로 끝날 일이 아니었구나, 나의 이상이 이상이 아니었구나 하시면서 탄식하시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이상적인 삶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삶은요, 대부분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이상적인 삶이라고 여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환경을 위해서 우리는 필요한 가치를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상한 것이 있어요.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나면 삶이 이상적이어야 하는데 시간이 지나잖아요. 만족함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많은 가치를 소비해야 할 수 있는 일에 관심이 생긴다는 거예요. 많이 소비해야 하니까 더 많이 버려야 하고, 그래서 때로는 어리석은 행동도 서슴없이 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삶을 통해 무한 반복됩니다. 그 사이에 우리는 늙고 지치고 공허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상적인 삶이 환경과 조건으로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환경도 조건도 아닙니다. 이상적인 삶과 행복한 삶은 어떤 환경에 놓이더라도 행복한 이유를 찾아낼 수 있는 내적인 능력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상적인 삶을 살면서 참된 행복을 누리길 원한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상적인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과 이어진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완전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시려는 이상적인 세상이 어떤 것인지 설명하고 있고요. 또 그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또 백성들이 준비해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할 것도 뺄 것도 없는 이상적인 삶을 이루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가 선지자가 주로 활동하던 시기는요, 히스기야 왕 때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게 멸망했습니다. 앗수르는 유다까지 무너뜨리기 위해서요, 예루살렘 인접 지역까지 함락시켰습니다. 앗수르가 라기스까지 쳐들어왔는데 이 라기스라고 하는 지역은요, 미가의 고향인 모레셋과 아주 가까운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미가는요, 자연스럽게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미가는 곧 유다에 엄청난 위기가 닥치게 될 것을 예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지 않았지만 삼 장 말씀을 보면 전쟁을 준비하자고 말하는 선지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당시 유다는요, 전쟁을 치를 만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유다의 신앙과 윤리는 완전히 무너졌고요.
관료들은 부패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쟁을 일으키면 백성들의 희생만 더 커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쟁하자고 말하는 선지자들은 모두 거짓 선지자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유다는 결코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심판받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심판을 말씀하시면서도 중간중간 희망의 메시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실 이상적인 세상과 이상적인 삶에 대한 설명입니다. 왜 하나님은 갑자기 불의한 백성들에게 이상적인 세상과 삶을 말씀하신 것일까요? 계속 심판을 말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백성들에게 왜 갑자기 이상적인 세상과 이상적인 삶을 말씀하신 것일까요? 여러분, 유다에는요, 불순종하는 백성들이 많이 있었지만 신실한 백성들도 있었습니다. 이 장 말씀을 보면 이 장 말씀 중에 남은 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나와요. 하나님은 심판을 모면한 남은 자들을 위해 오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실 이상적인 세상을 대비해서 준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일깨워 주시는 말씀이에요. 따라서 오늘 말씀은요, 이상적인 삶, 행복한 삶을 원하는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하는 말씀이기도 한 거예요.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이 끝날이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이 이상적인 세상, 완전한 세상을 완성하시는 날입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산은요, 시온산이에요. 예루살렘을 상징합니다. 세상에서 신이라고 불리는 것들, 수많은 우상 신들이 있죠. 그 신이라고 불리는 것들, 그리고 강대국들, 그리고 세상의 모든 권세들이 하나님의 존엄함을 인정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존귀하고 위엄이 있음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실 이상적인 세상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살아야 현명한 것일까요? 하나님이 장차 만드실 이상적인 세상이 이런 것이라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살아야 현명한 것일까요?
인간이 만든 가치와 힘에 기대며 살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우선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수많은 삶의 이유로 인해서 하나님 지금은 조금 죄송하지만 잠깐 떠나 있겠습니다라고 하는 삶의 태도를 가질 때가 있죠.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늘 머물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우선으로 여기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과 소통하시면서요, 중요한 순간마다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주시며 이상적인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삶을 위한 첫 번째 준비물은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실 이상적인 세상이 되잖아요. 사람들이 서로에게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자 그렇게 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 안으로 우리 들어가자 그렇게 서로에게 권면하게 된다는 것이죠. 왜 서로에게 그렇게 할까요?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하나님이 직접 삶에 필요한 가르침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상적인 삶이 세상의 가치를 채우는 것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사력을 다해 살아갑니다. 그러나 결국 남는 것은요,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의 시간과 약해진 몸뿐입니다. 실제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실제로 내 인생에, 우리 가정에 필요한 거예요. 그 필요를 하나님이 직접 주신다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영적인 충만함을 이룰 때 결핍이 없는 만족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서 나온답니까? 예루살렘에서 나온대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온다는 이 말은요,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앞으로 만드시는 이상적인 세상의 모습이라면 지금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살아야 현명한 것일까요?
이상적인 삶을 위한 두 번째 준비물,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말씀하실 때 들을 수 있도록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집중하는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이에요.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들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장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판결하신답니다. 무엇을 기준으로요? 심판하고 무엇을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판결하신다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으로 세상을 심판하고 판결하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언하고 실수하고 실패했던 일들을 곰곰이 돌이켜 보잖아요. 대부분 판단의 기준이 잘못되었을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사람의 조언을 판단의 기준으로 삼거나 자기 판단을 과신할 때 우리는 실언하고 실수하고 실패하게 됩니다. 삶을 살아가는 판단 기준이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을 살아가는 판단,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한 삶 가운데 생명의 말이 나오고 생명의 결실이 나오고 인생을 영화롭게 만드는 그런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또 중요한 말을 하잖아요. 삼 절에 하나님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드시며 전쟁이 없는 세상을 만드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오늘날의 삶을요, 전쟁으로 비유하곤 합니다. 이상적인 삶은 타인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타인과의 이 싸움에서 이겨야, 그 경쟁에서 이겨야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삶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 살이를 전쟁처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요, 마음에 칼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마음에 품은 칼은 이상적인 삶을 살게 만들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음의 칼끝이 타인을 향하잖아요. 모든 관계가 망가집니다. 심지어 마음에 칼을 품고 살게 되면 그 칼 같은 말을 통해서 우리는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고 슬픔을 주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그렇게 마음의 칼을 타인에게 향하며 살게 되면 모든 관계가 망가지고 자신 혼자만 고립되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엇인가는 더 소유할지 모르겠지만요, 행복한 삶이, 이상적인 삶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마음의 칼끝이 자신을 향하기도 해요. 타인으로만 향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에 품은 그 칼끝이 자기 자신을 향해 칼부림을 할 때도 있습니다. 언제? 자신을 비하할 때, 그리고 자기 연민에 빠져들 때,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마음에 칼을 품고 사는 사람은요, 결코 이상적인 삶을 살 수 없어요. 불행하다는 것이죠. 저희 집에는요, 도자기 그릇이 성할 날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도자기 그릇이 좀 비싼 거잖아요. 도자기 그릇이 성할 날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설거지하면서 다 깨 먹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설거지만 하면 도자기 그릇들이 이가 다 나가요. 왜 그럴까 잘 몰랐는데요. 제가 설거지하는 모습을 아내가 이렇게 보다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도자기 그릇은 칼과 부딪히면 깨져요. 칼과 그릇을 따로 설거지하세요. 저는 아내가 한 그 말 속에서 놀라운 진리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성경이 왜 사람을 질그릇으로 설명한 것일까? 그 이유를 깨닫게 되었어요. 수많은 그릇 중에 질그릇으로 표현했을까? 칼을 품고 사는 사람의 인생은 언제든 깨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칼 같았던 그런 날카로웠던 마음을 다듬고요, 서로를 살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바꿀 때 우리는 이상적인 세상과 마주하게 되고 이상적인 인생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삶을 위한 세 번째 준비물은 바로 모든 생각과 판단 기준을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으로 바꾸고 타인과 함께 살아가는 길을 도모하고 모색하고 찾아내는 삶의 태도입니다. 그러한 태도로 살아갈 때 이상적인 삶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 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포도나무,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너무나 평화롭죠. 너무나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말씀 안에는요, 중요한 메시지 하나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마다 다른 삶의 터전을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포도나무를, 누군가에게는 무화과나무를 주셨다는 것이죠. 저마다 다른 몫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나 사람은요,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기보다 타인의 것과 비교하면서 자기 것의 충만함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결핍에만 눈이 쏠려 있고요, 자기 것이 주는 충만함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욕심과 비교하는 마음이 이상적인 삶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누구는 무화과 나무일 수 있고 포도 나무일 수 있고 누구 사과 나무일 수도 있죠. 자기 것에 집중해야 해요. 거기서 이상적인 삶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상적인 삶을 위한 네 번째 준비물, 타인과 비교하는 마음을 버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감사하고, 감사만 하면 안 되고요, 누리고 사는 삶의 태도입니다. 하나님 지금 자신에게 주신 것을, 자기 가정에게 주신 것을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감사만 하면 안 되고 누릴 수 있어야 돼요. 거기서 이상적인 삶, 행복한 인생, 가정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오 절 말씀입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실 이상적인 세상이 이루어져도요, 여전히 세상에는요, 우상을 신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신 이상적인 세상과 삶을 추구하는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오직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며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뭐라고 밝히셨습니까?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의 이름을 말씀하셨죠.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자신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나다. 그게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말 그대로 한다면 우리가 나는 나다라고 하는 이름을 의지하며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이건 ἐγώ εἰμι는 헬라어인데요. ἐγώ εἰμι라는 이 표현 안에는 나는 뭐뭐이다 라는 뜻이지만 그 안에는 나는 나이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을 보면요, 예수님이 ἐγώ εἰμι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신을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말씀하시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우리는 원어를 잘 모르니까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지만 유대인 알았어요. 아니, 이놈이 감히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얘기를 하네? 신성 모독죄로 죽여야겠구만 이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늘 나는 나다, 하나님과 같은 이름으로 사셨어요. 이 뜻은요, 예수님은 늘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살아갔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행하며 살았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평생을 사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보탤 것도 뺄 것도 없는 이상적인 완전한 삶을 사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바로 이러한 삶을 통해서 이상적인 삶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구원에 이르는 길이 무엇인지 그 삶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그 이름을 행하며 사신 것으로 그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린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될 수는 없습니다. 스스로 ἐγώ εἰμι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됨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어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상적인 삶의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하나님은 준비를 마친 우리에게 직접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거예요. 여러분이 필요를 채우려고 노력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직접 친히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이상적인 삶, 행복한 삶, 가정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에게 사랑받으며 능력으로 충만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상적인 삶의 완전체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며 어떤 환경에 놓이더라도 참된 행복의 조건을 찾아내는 이상적인 삶을 살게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